여러분, 요즘 뉴스 보셨습니까? 해킹 사고가 연일 보도되고 있습니다. 은행 계좌가 털리고 주식 계좌가 해킹당하고 심지어 휴대폰 안에 있는 정보까지 빠져나갑니다. 나는 컴퓨터를 많이 안 쓰니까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사실 해커들은 시니어 세대를 더 노린다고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비밀번호 관리가 허술하고 보안 습관이 약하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신문에 나온 보안 수칙 일곱 가지를 중심으로 내 지갑과 내 계좌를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는 비밀번호입니다. 혹시 여러분, 은행, 이메일, 쇼핑몰 다 같은 비밀번호 쓰시죠? 예를 들어 집 비밀번호가 천이백삼십사인데 현관문도 천이백삼십사, 금고도 천이백삼십사, 자전거 자물쇠도 천이백삼십사라고 생각해보세요. 도둑이 한 번만 열어도 전부 털립니다. 해커들도 똑같습니다. 한 군데서 비밀번호를 털면 다른 사이트에도 그대로 써봅니다. 이걸 credential stuffing 공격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흔한 방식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이트 비밀번호를 다르게 만들어야 합니다. 물론 기억하기 힘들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본인만 아는 문장을 숫자와 특수문자로 섞으세요. 예, 나는 매일 커피 두 잔 마신다. N A M A E I L C O F F E E. 이런 식으로 만들면 외우기도 쉽고 해커가 뚫기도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정기적인 변경입니다. 아휴, 한번 만들면 그냥 쓰면 되지 뭘 또 바꿔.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문제는 이미 어딘가에서 내 비밀번호가 새나갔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전 인터넷 카페, 십 년 전 쇼핑몰 이런 데서 유출된 비밀번호가 아직도 돌아다닐 수 있어요. 그래서 최소 여섯 개월 일 년에 한 번은 꼭 바꿔주셔야 합니다. 특히 은행, 증권, 카드 같은 금융 관련 비밀번호는 더 자주 바꾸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문자와 메일입니다. 요즘 택배 사칭 문자 많이 받으시죠? 배송 조회하기 링크 누르라고 보내옵니다. 은행이나 카드사 사칭 메일도 옵니다. 본인 계좌에 이상 거래가 있습니다. 확인하시려면 여기 클릭하세요. 이런 거요. 한번 누르면 끝입니다. 악성 앱이 깔려서 내 휴대폰 속 연락처, 사진, 심지어 은행 인증서까지 다 털립니다. 원칙은 딱 하나입니다. 모르는 번호에서 온 문자, 특히 링크는 절대 누르지 않는다. 은행, 카드사, 택배회사는 절대 링크를 문자로 보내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불안하면 직접 은행 앱에 들어가거나 택배사 공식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 네 번째는 와이파이입니다. 카페, 공항, 병원 같은 곳에서 무료 와이파이 많이 쓰시죠? 그런데 그 와이파이 해커가 만든 가짜일 수도 있습니다. 이름이 에프알이더블유아이에프아이라고 뜨는데 사실은 해커가 만든 와이파이일 수 있어요.
거기 접속해서 은행 앱을 열면 내 정보가 중간에서 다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원칙은 이겁니다. 공용 와이파이에서는 절대 금융거래하지 않는다. 꼭 해야 한다면 본인 휴대폰 데이터로 하세요. 다섯 번째는 백신 프로그램입니다. 스마트폰에도 백신이 필요할까요? 네, 필요합니다. 요즘은 해커들이 휴대폰을 더 노립니다. 문자, 사진, 인증서 다 들어있거든요. 무료 백신도 많습니다. 중요한 건 업데이트를 자동으로 해두는 것. 업데이트가 안 되면 구멍이 뚫린 채로 방치되는 겁니다. 꼭 자동 업데이트 설정하세요. 여섯 번째는 이상 거래 알림 서비스입니다. 은행이나 증권사 앱에 들어가면 무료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내 계좌에서 돈을 빼가면 바로 문자가 옵니다. 만약 이 서비스가 없으면 며칠 지나서야 알 수 있겠죠? 이미 늦습니다. 그래서 꼭 가입해 두셔야 합니다. 작은 노력이지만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사이트 주소 확인입니다. 여러분, 인터넷 주소창 보시면 에이치티티피 또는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시작하죠. 이 둘의 차이를 아셔야 합니다. 에이치티티피 보안이 없는 사이트. 해커가 중간에서 정보를 훔쳐갈 수 있습니다. HTTPS 보안이 적용된 사이트. 주소창에 자물쇠 표시가 같이 뜹니다. 이 차이를 쉽게 기억하세요. S secure, 즉 보안. S가 없으면 위험, S가 있으면 안전. 특히 결제할 때 반드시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시작하는지 확인하시고 자물쇠 표시가 있는지 꼭 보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카드 번호가 해커에게 그대로 넘어갑니다. 자, 오늘은 해킹으로부터 내 지갑을 지키는 일곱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비밀번호는 다르게, 복잡하게, 정기적으로 변경, 의심 문자 메일 절대 클릭하지 않기, 공용 와이파이 조심, 백신 프로그램 설치, 이상 거래 알림 서비스, 사이트 주소 HTTPS 확인. 이 일곱 가지만 생활 속에서 실천하시면 해킹 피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해킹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내 지갑, 내 계좌, 내가 지켜야 합니다. 오늘부터 꼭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유익한 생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